안녕하세요, Horror 김효종입니다. 이번에 패스오브엑자일2 early access가 열렸죠. 많은 분들이 act를 밀고 있을 텐데 act 구간에서 굉장히 애매한 quest들이 있습니다. 제가 혼자 생각하기엔 정말 말도 안 되는 quest가 하나 있는데요. 그건 바로 act 2의 고대의 맹세인가 고대인의 맹세인가 어쨌든 그 머식갱이 있습니다. 이 quest로 말씀드리자면 이 거신의 계곡에 어떠한 제단에 이 포탈 주변에 있습니다. 어떠한 제단에 유물 두 개를 넣는 quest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고대의 맹세를 이 퀘스트 목록에서 보게 되면은 그냥 유물을 어디선가 찾아와라 이렇게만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는 이 유물을 어디서 찾아올까요? 당연히 모릅니다. 저는 그래서 한 2시간 정도 박은 것 같아요. 거신의 계곡에서만요. 그러다가 거신의 계곡을 다 뒤져봤는데도 안 나온다. 도저히 답이 없다. 어디서 나오느냐? 도저히 모르겠다. 여러 군데를 돌아다녀 봤어요. 그러면서 깨달았죠. 아, 이 두 유물은 잃어버린 도시와 뼈구덩이에서 잡몹한테 랜덤으로 나온다는 걸요. 네, 특정 몹을 잡아서도 아니고 특정 object를 부숴서도 아닙니다. 잡몹을 잡아서 나옵니다. A에서 원하는, A맵에서 원하는 아이템을 B와 C의 잡몹에서 나옵니다. 네, 맞습니다. 치직대창님 말씀대로 만약에 이 두 부분을 먼저 지나가서 자연스럽게 얻었다면 아, 그냥 깨지는구나 이런 느낌이 될 수 있는데, 하지만 act 2장을 들어가 보면 순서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부터 가거나 아니면 정말 운이 없어서 아니면 잡몹을 크게 잡지 않고 간다면 퀘스트 아이템이 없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어디서 구하는지도 모릅니다. 왜? 힌트조차 주지 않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질문이 많더라고요. 고대의 맹세인지 고대인의 맹세인지 어쨌든 이 퀘스트 거신의 계곡 포탈 주변에 제단이 있고요. 그 유물은 잃어버린 도시와 뼈구덩이에서 얻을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act 2가 끝날 때 act 3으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그 영어로 되어 있는 quest가 하나 나옵니다. 그 부분도 질문이 많아서 말씀드리자면 마을에서 왼쪽 위로 올라가시면은 그 후드 쓴 그 사람 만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act 3으로 넘어갈 수 있으니까 이 마을에서 왼쪽 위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환영입니다.